팔당역에서 출발하여 예봉산 등산로 입구까지 도착해서 예봉산 일 코스로 정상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봉산 등산로 이정표를 따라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길을 따라서 가다 보면 중간중간 예봉산 등산로 이정표가 보이기 때문에 어려움 없이 예봉산 입구까지 가실 수 있습니다. 조금 걷고 나니 다시 예봉산 등산로 이정표가 나옵니다. 예봉산 등산로 마지막 이정표를 확인하고 조금만 더 걸어가면 큼지막한 예봉산 비석이 나옵니다. 그리고 다시 조금만 더 올라가면 예봉산 입구가 나옵니다. 이곳이 안내도가 있는 예봉산 입구입니다. 본격적으로 예봉산 이정표를 확인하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이제 곧 예봉산 이정표가 또 나옵니다. 예봉산 이정표는 가는 길마다 자주 나오니 절대 길을 잃어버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 온도가 삼십사 도 폭염주의보라서 그런지 얼마 걷지도 않았는데 벌써 땀이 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나무 그늘이 있고 바람도 불어주고 습도가 높지 않아서 상쾌한 기분으로 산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정표가 또 나왔습니다. 이쯤 되면 예봉산은 이정표 맛집입니다. 이번 구간부터 첫 번째 쉼터까지는 수월하게 산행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이번 계단을 오르면 첫 번째 쉼터가 나옵니다. 이곳에서 아주 잠시 쉬었다가 산행을 이어가겠습니다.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예봉산 일 코스 첫 번째 계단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부터 가파른 경사가 시작됩니다. 예봉산 일 코스는 밀당을 잘하는 산행길인 것 같습니다. 힘들만 하면 완만한 길이 나와줘서 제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합니다. 네 번째 이정표가 나왔네요. 확인하고 출발합니다. 물을 세 병 챙기길 잘한 것 같습니다. 확실히 더운 날씨 속의 산행은 땀도 많이 나고 갈증도 많이 납니다. 아침을 안 먹고 산행을 해서 힘이 없습니다. 간식도 없습니다. 그런데 배가 고프지는 않고 공복의 산행이 몸이 가벼운 느낌이 들어서 좋습니다. 예봉산 기운을 잔뜩 받고 가렵니다.
어느새 다섯 번째 이정표가 있는 쉼터에 도착했습니다. 쉬지 않고 출발합니다. 예봉산 일 코스 두 번째 계단입니다. 예봉산 일 코스 두 번째 계단은 경사도가 좀 있다 보니 계단이 그리 길지 않았는데 더운 날씨 영향 탓도 있어서 숨이 차고 힘들었습니다. 계단을 오르고 나니 슬슬 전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이 첫 번째 조망점입니다. 겨울에 나뭇잎이 떨어지고 나면 전망이 확 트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경치가 참 좋네요. 이제 이곳에서 충분히 쉬면서 수분도 보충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충분히 쉬었으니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하자마자 여섯 번째 이정표가 보여서 정상까지 거리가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해 보니 영 점 칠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예봉산 일 코스 세 번째 계단이 이어집니다. 이번 계단만 오르면 하남시와 검단산 한강까지 확 트인 뷰가 펼쳐집니다. 가슴이 확 트이는 순간입니다. 다만 날씨가 아쉽네요. 다시 정상으로 출발합니다. 이 구간부터 경사도가 좀 더 심해집니다.
숨이 턱까지 찼습니다. 폐활량이 좋아지는 구간입니다. 짜릿하네요. 귀여운 등산로 이정표가 나와서 직감적으로 이제 거의 다 왔음을 알았습니다. 예봉산 등산로 일 코스 네 번째 계단입니다. 힘들게 오르고 나니 완만한 지대가 나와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여기서 잠시 쉬어가려고 하는데 산모기가 갑자기 제 얼굴 주변을 날아다니면서 귀찮게 해서 그냥 다시 출발했습니다. 일곱 번째 이정표가 나왔습니다. 확인하고 출발합니다. 예봉산 일 코스 다섯 번째 계단입니다. 이제 강우레이더 관측소가 나옵니다. 정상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살짝 기대했는데 오늘은 영업을 안 하시네요. 드디어 예봉산 육백팔십삼 미터에 도착했습니다. 인증사진을 남겨보겠습니다.